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네, 밖에서는 얌전한 요조 숙녀고요. 집에서는 왈가닥 장난꾸러기라고 합니다. 반전 매력을 지닌 을지초등학교 2학년 이정온 친구 나왔습니다. 우리 정온 친구 반갑고, 오늘 누가 누가 잘하나에 나온 이유가 있다고요?
제가 저희 가족의 웃음을 책임지고 있는데요. 밖에서는 부끄러움을 타서 부모님께서 다 여러 가지의 경험을 통해 부끄러운 마음을 멀리 보내라고 하셔서 나왔어요.
그래요, 그래요. 잘 나왔어요. 처음에 떨렸지만 이렇게 또 막상 와보니까 어때요? 괜찮죠?
솔직히 아직도 부끄럽지만 노래를 잘할 자신은 있어요.
그래요. 용기 내서 나왔습니다. 우리 이정온 친구의 노래 박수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사뿐 사뿐 오는 소리, 이정온 친구의 섬돌 밑에.
섬돌 밑에, 섬돌 밑에 오는 발자국, 가만 가만 누구일까 귀 쫑긋 기울이면 퐁당퐁당 오는 소리, 가을비 오는 소리, 황금빛 가을 들녘 적시는 소리, 섬돌 밑에, 섬돌 밑에 오는 발자국, 사뿐사뿐 오는 소리, 겨울 산수 놓는 소리.
예, 우리 정온 친구 정말 부끄러워하는 내색 하나도 안 하고 정말 당당하게 잘 불러줬습니다. 우리 심사평이 궁금한데요. 김송림.
네, 평화로운 섬마을이 연상이 되는 아주 맑고 또 고운 감미로운 목소리 잘 들었습니다. 이 노래가 음폭도 크고 호흡이 좀 어려워서요. 우리 친구가 아마 가장 어리죠. 오늘 출연자 중에서 초등학교 2학년 친구가 이 노래를 소화시키기에는 좀 어려웠을 텐데 아주 잘 부르는 거 보니까 연습을 아주 많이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다만 오늘 긴장을 조금 많이 한 듯하네요. 쭉 뻗는 고음이 있을 때는 그 전에 충분히 호흡을 크게 쉬고 노래를 하면 지금보다 훨씬 더 잘할 거예요. 우리 친구 노래 잘 들었습니다.